이미 헌법재판소에서는 그 위헌 행위가 확인이 돼서 파면당한 사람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전직 대통령 경호하고 개념 자체가 다르다라는 거, 성격이 다르다.
예, 예, 예.
경호를 해야 되는 장소의 특이성, 여기는 지금 아파트란 말이에요. 다중이 함께 사는 곳이어서 단독주택을 기본으로 하는 경호 업무를 상정했을 때 인력이 더 들어가는가 덜 들어가는가 이런 부분들을 따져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단계에서 적정한 인원이 얼마인가라고 제가 전문가의 식견으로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다만 국민 정서에는 너무 안 맞는다. 그러면 정부에서 설명해야 돼요. 이러이러해서 이런 인력을 배치했습니다. 이게 무슨 국가 기밀입니까? 윤석열 몇 명 경호한다는 게 국가 기밀이에요? 사인이잖아요. 사인이 예를 들면 위해의 어떤 가능성이 있다거나 또 다른 필요성 때문에 경호를 해야 한다면 아, 몇 명 배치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했습니다라고 국민께 설명을 하고 이해를 구해야죠. 그래서 이 인력이 적정한 것인지, 이 정도면 예산을 투입해도 되는지 국민께서 평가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이게 어디서 이런 문제가 자꾸 발생하냐면요.
예.
결국은 그래서 지귀연 판사하고 심우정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구속을 취소시켜버려서 석방시켜버려서 이, 이 일이 벌어진 거죠. 재구속이 안 돼 있는 지금 상태에서는 수사기관에 출석해야 되는 문제, 법정에 출석해야 되는 문제, 이 부분이 고려되지 않았을까 저는 추정합니다.